Strategy, 전술, 전략. 자, 적군이 오면 이 지뢰가 수풀에서 터지도록 하는 전술, 전략. 수풀에서 터지도록 strategy, 수풀에 터지, 전술, 전략. Strategy, 전술, 전략. Protagonist, 주인공, 주창자. 액션 영화를 찍고 있는데 누가 주인공이에요? 프로 태권도 선수가, protagonist. 따라하세요. Protagonist, 프로 태권도 선수가 뭐예요? 주인공, 주창자. 자, protagonist, 주인공, 주창자. Protagonist, 주인공, 주창자. Hypocrisy, 위선, 위선행위. 자, 국회의원이 어? 국회의원 되려고 다시 또 당선되려고 히 하고 밖으로만 씩 웃어요. 속으로는 귀찮아하고 욕하면서 히 밖으로만 씩 웃는다. 위선, 위선행위. 히 밖으로 씨, hypocrisy, hypocrisy, 위선, 위선행위. Hypocrisy, 위선, 위선행위. Authentic, 진짜의 진품에 망치로 내려쳤는데 안 깨졌어요. 와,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죠? 오, 센티가 나는데 오, 센티가 나는 진짜의 진품에 authentic, authentic, 진짜의 진품에. Detriment, 손해, 손상. 대출이 많으면은 일억 원을 하면 일 년에 이천만 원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자만큼 손해죠. 대출이 많으면 손해를 본다. Detriment, 손해, 손상. Detriment, 대출이 많다. Detriment, 손해, 손상. Junction, 교차로 연결 지점. 자, 강원도 정선이 있죠? 정선은 카지노로도 유명하지만은 강릉행 기찻길과 대구행 기찻길의 교차로입니다. 연결 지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정선은 뭐라고요? 교차로이자 연결 지점이다. Junction, 교차로 연결 지점. 자, rub, 비비다, 문지르다. Love 하니까요, 사랑, love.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맨날 비벼대잖아요. 그죠? 막 좋다고 비벼대요. 그래서 rub, 비비다, 문지르다. Rub, 비비다, 문지르다. Fatigue, 피로, 피곤. 자, 우리 아버지는 가정을 위해서 피로와 피곤을 버티고 계세요. 그래서 fatigue, 뭐를 버틴다? 피로, 피곤. Fatigue, 피로, 피곤이에요.
자, lash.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단단히 묶다. 자, 영화나 사극 같은 데 보면 이런 장면 많이 나오죠. 내시를 큰 잘못을 했나 봐요. 일단 단단히 묶어놔요. 채찍질해요. 후려쳐요. 자, 그래서 lash, 단단히 묶다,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Lash, 단단히 묶다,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Mitigate, 누그러뜨리다, 완화시키다. Mitigate, 미친 게이트, 미친 개가 있다. 미친 개가 있으면 도망가면은 물려요. 막 따라와가지고. 그때는 도망가지 말고요. 워워 성질을 누그러뜨려야 됩니다. Mitigate, 미친 게이트, 워워 누그러뜨리다, 완화시키다. Mitigate, 미친 게이트. 따라해보세요. Mitigate, 미친 게이트. Mitigate, 미친 게이트. 누그러뜨리다, 완화시키다. 자, 복습. Strategy. 수풀에 터지도록 한, 지뢰가 터지도록 하는 전술, 전략. Protagonist. 프로 태권도 선수가 액션 영화의 주인공, 주창자. Hypocrisy. 히 밖으로 씨 웃고 속으론 욕하고 위선, 위선행위. Authentic. 오 센티가 나는 걸 봤더니 진짜의 진품에. Detriment, 대출이 많으면 이자 때문에 손해, 손상. Junction, 강원도 정선은 교차로 연결 지점. Rub, love, 사랑하는 사람끼리 비비다, 문지르다. Fatigue, 아버지가 버티고 있어요. 피로, 피곤을 버티고 있어요. Lash, 내실을 단단히 묶다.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Mitigate, 미친 게이트. 그러면 워워, 성질을 누그러뜨리다, 완화시키다. 자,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이 뜻을 먼저 생각하세요. Strategy, 전술, 전략. Protagonist, 주인공, 주창자. Hypocrisy, 위선, 위선행위. Authentic, 진짜의 진품의. Detriment, 손해, 손상. Junction, 교차로, 연결지점. Rub, 비비다, 문지르다. Fatigue, 피로, 피곤. Lash, 단단히 묶다, 채찍질하다, 후려치다. Mitigate, 누그러뜨리다, 완화시키다.